안녕하세요, 공학소년입니다. 제 옆에 바로 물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지금 토요일인데요. 니콘에 잠깐 다녀왔어요. 다녀온 이유는 바로 옆에 있는 물건 때문인데요. 이 2018년 12월에 출시한 니콘 풀프레임 미러리스 Z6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지금 구입한 거는 아니고요. 사실 그 사진 커뮤니티 SLR 클럽에서 그 Z6 리뷰어를 지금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집한 거 중에서 제가 선정이 돼서 운 좋게 이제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사실 캐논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니콘이 조금 생소해요. 그래서 걱정도 되지만 카메라가 다 똑같잖아요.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이 Z6를 한 5주 정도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SNS나 커뮤니티에 이제 그 공유를 할 예정인데, 그 첫 번째 시작인 지금 언박싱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럼 박스를 이 쇼핑백에 있는 거 하나 둘씩 열면서 어떤 거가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거는 FTZ입니다. 바로 F mount to Z mount. F는 현재 니콘 DSLR의 F mount를 말하는 거고요. 2는 그냥 전치사 2입니다. Z는 Z mount. 지금 니콘 풀프레임 미러리스는 Z mount라는 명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FTZ라는 거고요. 이 mount 어답터는 중간에 유리가 없기 때문에 단순히 flange back을 늘려주고 그 AF 신호를 F mount 렌즈에 맞게 변환해주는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Z6 같은 이제 니콘 풀프레임 미러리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mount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F mount 렌즈가 없어서 이거를 당장은 활용을 못하지만 아마 F mount 렌즈 몇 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지금 보면은 mount adapter 써져 있고요. FTZ 그리고 Z mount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물건인 이제 제가 오늘 요거를 가지러 토요일 아침부터 코스코에 갔다 왔는데요. 바로 니콘 Z6 2470 키트입니다. 바디랑 렌즈, 기본 렌즈라고 볼 수 있죠. 24mm에서 70mm는 가장 기본이 되고 표준이 되는 화각이기 때문에 이거가 같이 되어 있는 키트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가 상당히 무거워요. 지금 이 구성품은 아주 간단하죠. 표시에 있는 것처럼 2470 키트고요. Z6 그리고 니코르 Z 2470mm F4S입니다. Z는 Z mount라는 표시고 2470mm F4, F4 고정조리개에 S라는 닉네임이 붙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 이제 언박싱 할 때 더 다시 자세히 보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갔다 왔을 때 이 박스는 귀엽고요. 카메라를 촬영하려면 메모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바로 메모리는 SD카드 아닙니다. 바로 XQD입니다. XQD는 차세대 메모리고 SD카드, 현재 존재하는 SD카드보다 한 2배에서 3배 정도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쓰기가 400메가 그리고 읽기가 440메가이기 때문에 엄청난 속도로 사진을 저장하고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카메라의 CPU나 전송하는 속도만 받쳐준다면은 이 메모리 속도 때문에 느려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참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Z6는 dual 메모리 슬롯이 아니라 XQD 딱 한 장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QD는 SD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전용 리더기가 필요해요. 바로 소니의 XQD 리더입니다. XQD가 소니 연합이라고 해야 되나? 소니 연합에서 만든 이제 규격이에요. 소니가 이런 규격들을 잘 만드는데 니콘 하이엔드급 카메라에서는 XQD를 많이 채용하고 있어서 아마 앞으로도 XQD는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팜플렛이고 이제 조그마한 다이어리인데 제품에 대한 오늘 갖고 온 제품은 요게 다고요. 이 지금 이 박스를 언박싱하는 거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시죠.
그러면 본격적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ZTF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 SQD도 조금 이따가 하고, 메인 물건인 바로 Z6 2470 키트를 오픈해 볼게요. 일단 보관상 관련, 그리고 무상기간 연장, 이거는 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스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Z6, 하나는 니코르 Z2470 F4S 렌즈입니다. 일단 본체부터 꺼내 볼게요. 꺼내고 박스도 꺼내고, 그러면 이 박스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박스가 두 개, Z6, 470 렌즈. 본체를 꺼내 볼게요. 일단 보증서 있고요. 설명서는 스킵할게요. 제가 원래 설명서를 잘 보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리고 딱 열면은 박스 있고요. 지금 이게 카메라 같아요. 와, 생각보다 아담해요. 말로는 조금 미러리스 치고 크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직 안 벗기고요. 내려놓고 USB Type-C 케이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AC 전원 케이블이 있고 스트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죠? 이거는 이제 측면에 오디오 단자 및 영상 모니터링 단자 할 때 꺾임 방지하는 마운트가 하나 있어요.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박스는 치울게요.
일단 하나둘씩 꺼내보면 일단 본체를 보여드릴게요. 와우, 니콘 Z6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상단에 OLED 액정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확실히 파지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지금 손이 이 끝까지 다 들어갑니다. 오히려 이 끝에 안 닿아요. 그리고 새끼손가락까지 이렇게 파지가 됩니다. 아주 괜찮은 그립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는 기존의 F마운트 카메라와 동일한 거입니다. 그리고 AC 아답터, 그리고 어깨 스트랩, 박스 치우고요. 충전기. 지금 Z6는 USB 충전은 된다고 하는데 사용 중에는 충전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이 부분은 직접 사용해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일단은 사용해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단순합니다. 이게 애들 장난감도 아니고 좀 비싼데 일단 구성품은 단촐하고 카메라는 생각보다 이뻐요. 일단 여기 한번 정리하고 렌즈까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오픈 들어갑니다. 렌즈 보관용 파우치가 있고요. 바로 렌즈가 있습니다. 근데 보증서가 어딨죠? 보증서는 아까 상단에 있는 그 후드 들어있고 파우치는 다시 넣고요. 바로 쓸 거니까 파우치 바로 빼고 렌즈를 빼겠습니다. 짠! 와, 약간 쇠 느낌 나는데? 쇠 약간 알루미늄 재질이 조금 사용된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컴팩트해요. 일단 정리 좀 하고 카메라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후드 끼고요.
역시 full frame 렌즈라 full frame 센서라 광활합니다. 네, 이렇게까지 장착이 되었습니다. 디자인 어떤가요? 저는 조금 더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인상은 그러니까 싸구려 카메라 같지는 않고 고급형 카메라 느낌은 확실히 나는 것 같습니다. 저 언박싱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일단은 DSLR 카메라처럼 약간 전문가적인 느낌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후드도 굉장히 크고 렌즈가 컴팩트하면서 약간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너무 심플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고급형 렌즈 같은 느낌도 많이 듭니다. 일단은 지금 옆에 보면은 마이크 단자와 이어폰 단자가 두 개가 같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그 우측에는 HDMI와 USB Type-C, 그리고 아래는 릴리즈 리모컨 커넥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고무를 보면은 실링 처리가 굉장히 우수하게 되어 있어서 혹한기 촬영할 때나 이럴 때 습기 침투하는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쫀쫀해요. 쫀쫀하고 측면에는 와이파이, 블루투스 아이콘이 있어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면은 좀 자세히 가서 보면은 그 622L 액정이 있고요. 그 우측에는 저는 이걸 많이 사용자 지정 모드가 무려 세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매뉴얼, 그 조리개 우선, 셔터 우선, 프로그램, 오토. 이거는 그 거의 카메라를 많이 사용해 봤던 사람들이 사용하라는 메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사진 모드, 동영상 모드, 그리고 이거를 스위칭하는 거랑 디스플레이, AF on, 그리고 조그 다이얼, 그 인포메이션 버튼, 그리고 아래도 휠 다이얼 버튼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메뉴 버튼, 그리고 연사 모드로 쓸 건지 싱글 모드로 쓸 건지, 그리고 확대 축소, 그리고 액정은 틸팅 액정입니다.
상단으로도 이 정도 되고요. 하단으로는 이 정도입니다. Low angle, high angle 모두 촬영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특별하게 어떤 버튼이라고 명명은 없는데 여기 이제 사용하기 좋은 지금 다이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존 니콘 DSLR이랑 비슷해요. 전원 버튼, 셔터 버튼, 레코딩 버튼, ISO, 그리고 노출, 그리고 앞에도 다이얼이 하나가 있습니다. 약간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 느낌이 나고요. 우측에는 니콘의 상징인 레드로 포인트를 살짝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에는 이제 메모리 카드, XQD 메모리 슬롯이 하나가 있어요. 일단 요 정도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시도 조정 버튼도 있습니다. 일단 카메라가 지금 전원이 없어서 더 이제 촬영하는 거를 좀 더 보여드리고 메뉴도 이제 디스플레이도 켜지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거는 힘듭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기존 DSLR과 똑같아요. 그리고 삼각대 홀, 그리고 특별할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렌즈 조금 독특한 게 수납할 때는 여기고 24mm는 살짝 돌려줘야 돼요. 그리고 줌이 2단 수납 방식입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 소개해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그 다음 단계 기본 기능과 액정 그리고 여러 가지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